아, 너무 매워요.
왜 맵죠?
매우니까요.
아니, 뭐 때문에 매워요?
아, 불닭같이 너무 매워요.
뭐 먹고 있는데 매워요?
너무 입이 터질 것 같아요.
아침에 유민이 무말랭이, 무말랭이 에이에스엠알 찍었잖아. 지금 뭐 드시는데요?
지금 라면하고 떡볶이입니다.
아이, 너무 매운 조합인 것 같은데요.
너무 매워서 정신, 정신이 없어요. 더 드세요.
뜨거우니까 다 먹고 줄게요. 무슨 라면이죠?
왕뚜껑입니다. 왕뚜껑.
추가됐습니다. 면 일 인분 추가요. 울어?
아, 어, 아 너무 매워서요.
울면 벌칙 있어요. 우는 사람을 위해 옥수수를 준비했습니다. 이 옥수수는 어디서 났죠?
맞아요. 아, 농장에서요. 어.
매운맛과 옥수수. 어때요?
갑자기 뜨거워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엄청 뜨겁다. 엄청 뜨겁다. 근데 맛있네. 긴급사태. 우유가 떨어졌다.
We have one more. Okay?
음. 원래 우유의 맛이 매운 걸 없애주는 데다가 시원해서 효능이 있을 것 같아.
Do you need some more noodles?
Yeah, of course.
You you need? Okay.
너무 맛있어요.
<laughs> 우유 마셔. 시원해.
아, 규민아. 되게 맛있다.
응.
근데 있잖아, 너 오늘 젤리 먹었어? 젤리 먹었어?
어?
젤리.
근데 안 먹었어.
곰 젤리 있잖아. 먹어, 지금.
왜?
왜?
먹어.
You guys eat jelly every day?
강요하지 마.
Yeah?
어.
Why?
비타민.
아, 비타민. 음, 젤리.
나 뭐, 나 먹을 거야.
비타민 젤리. 음.
음, 음, 음.
그게 아니라 이기면 아니야. 아니야. 어? 건빵은 어떨까? 매운 거에.
Good, good. Very good.
자, 엄마 손에 담겨있던 추억의 건빵. 이게 바로 건빵입니다. 음,
Star candy inside? No. No?
있어.
Really?
줄까?
음.
뭐?
야.
있을지 모르겠네.
어.
음, 나도.
마지막입니다.
아, 왜? 내 거야.
너무 많이 먹었어. 떡볶이부터 해가지고.
아, 많이 줘, 많이.
밥도 먹었잖아, 규민아.
음,
큰 맘 먹고 두 번 준다.
음,
끝. 먹방 핑계로 많이 먹기 없음.
음,
저봐, 옥수수도 먹잖아.
음,
음, 역시 옥수수는 휴게소 출신이 맛있어.
그리고 보면 약간 무늬가 계속 다른 게 맛있어.
음, 색깔. 음, 맞아, 맞아.
음,
노랗게만 하면 왠지 이게 진짜 제대로 찰옥수수지. 천천히, 규민아. 그리고 옥수수 남겨도 돼. 배부르면 그만 먹어.
음, 음.
아껴 먹겠습니다.
아껴 먹겠습니다. 아껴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생선.
아.
먹을래?
응. 응.
아, 아빠 드실 때.
먹어.
이따 아빠 드실 때 먹어.
응, 안 먹어, 안 먹어.
응. 아빠 드리려고.
음.
This is the last. I can give it. 동양아, 축구장에서 축구 잘했어?
응.
멋, 멋진 슛을 보여줬어?
응. 확실히 프로는 다르더라.
내가 그걸 못 봐서 너무 안타깝다. 가고 싶었는데.
슛이 막으면 아파 손이.
아, 진짜? 그래서 장갑 끼냐? 골키퍼들이?
그것도 있고 안 미끌려지려고 하는 것도 있고.
응.
일단 뛰면 덜 아프지?
동아영아가 미드필더라 그랬나?
그럴걸?
형아, 우리 대신 스테디움에 반했지?
입구에서부터 오 하늘이랑 오 막 이래.
우리 동네 무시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좋았겠지.
응. 그, 그 동네는 초록박스 하나밖에 없잖아. 아, 근데 공원 같은 거 있지, 그지, 거기.
트레파스가 뭐야?
그래 그렇다 쳐도 대신고가 더 좋지.
좋지. 그리고 사람 없었지?
한 명도 없었어.
어제. 근데 주로 한 명도 없어, 그지?
응.
엄마 근데 있잖아.
응.
이거 노른자 다 먹고 나 이거 먹을래. 나 노른자 싫어해.
그 흰자만 먹겠다고?
응.
그거는 좋은데, 그러면 라면 조금 포기해. 이게 계란 흰자가 너한테 훨씬 좋은 거야. 규현아, 밥 남기지 말고 다 먹어. 계획 있어? 음. 계란 하나 먹고.
응?
젤리 좀 갖다 줄 수 있어?
갖다 먹어.
고마워.
규민이 오늘 자전거 타고 왔다.
어디?
우리 집에 오는 길에 이포보 기억나? 거기 내려서 자전거 좀 타고 왔어. 자전거 싣고 갔었거든. 분노의 면발 땡기기.
왕뚜껑 저 뚜껑이 되게 좋아.
음, 명품이지.
딱 나면 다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 Ain't가 뭔지 알아? Ain't. 퀴즈야.
응, 따라와.
뭐 계란 노른자가 뭐 더러. I ain't 이렇게 하지. 맞아? 어, 뭐더라?
알려줘?
응.
뭐가 아니다. 그러니까 아무거나 다 쓸 수 있어. Can't, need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뭐 난 지지 않아. I ain't lose. 뭐 너는 너는 남자가 아니야. 이러면 you ain't man.
음, 강한 부정인가? 혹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아니란 뜻이야. 뒤에 뭘 붙든지 간에 그것은 아니란 뜻.
You ain't handsome.
원어민들이 되게 많이 써.
그런 것 같다, 들어보니까. 그치? 정식 그 문법 용어는 아닌 것 같은데.
등록돼 있어.
등록돼 있어? 어디?
찾아보면 나와.
음. 아, 이거 본 것 같은데 정확히 용법을 모르겠더니.
저 hate you give에 계속 나와.
어. 아, 거기 좀 강한 부정을 많이 하는구나. I ain't fat.
그만.
응.
아빠 내일 출근이야? 난 만약 내일 장례식을 가야 되면.
이제 조정해봐야지.
아직 먹자.
그리고 아직 음,
추억의 금방, 추억의 금방, 추억의 금방. 음.
터키 같아.
추억의 금방. 음.
과하게 귀엽습니다. 잘 절제하시기 바랍니다.
추억의 금방, 추억의 금방. 음.
엄마, 근데 나는 솔직히 <clears throat> 라바는 십이 세 관람가여야 된다고 생각해.
왜?
계속 서로 때리잖아.
아주 굉장히 폭력적이지.
십오 세 관람가야, 라바. 진짜.
라바 가격해. 걔네 사이가 상당히 안 좋아.
라바 십오 세. 엄마, 라바 십오 세지.
라바 십오 세냐고? 십구 금이다.
형 먹어? 나 먹어.
다?
음, 내가 아침 먹을 거야. 조금만 먹어.
아니야, 형은 안 남겨줄 거야.
아, 왜?
먹으려면 지금 먹고.
내일, 내일 아침 먹을 건데.
너무 다 먹지 마.
아, 그니까 먹을 거면 지금 먹고.
아니, 그건 아니지.
맞아.
규민이 내일 아침에 먹을 수 있게 남겨줘. 규민이가,
정답.
규민이가 그럼 지금 과하게 너무 많이 먹게 돼. 정답. 인정? 규민이.
뽕포유.
규민이 인정?
뽕포유. 예.
전 그럼 조정석의 노래 목소리로 듣겠습니다. 아로하.